브롤스타즈 최고의 클럽과 크루를 찾아라 크크배틀에서 인사드립니다.
2대 0으로 다 썰어버린 팀들끼리 만났으니까
네.
그렇죠.
과연 여기서도 설마 2대 0으로 썰어버릴 수 있을 것이냐?
네.
과연.
누가 더 잘 써냐 깨줄 수 있는 그런 brawler 선택했고 이 오른쪽에 사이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지금 오른쪽 너무 좋은데요.
이거. 아, 이거 들어갔어요.
지금
오,
이거 들어갔습니다.
잡혔고.
완전히 빈틈을 제대로 공략했어요, 라인크루.
야. 자, 하지만 샌디 궁극기를 쓰면서 지금 센터의 주도권.
네.
와, 이걸 어떻게 끌었죠?
야, 이거 선수가
이거 쭉 들어가요.
위로 선수!
잡아내는데요.
아!
와!
위로!
센터 쪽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벽도 많이 깨놨고요.
네.
그렇죠. 네, 데릴이
지금 데릴
깜짝
들어가는데
들어가는데.
굉장히 안쪽으로 좀 깊숙하게 들어가서 계속해서
근데 팸이 안 죽어요. 팸이 안 죽어요.
아, 팸 안 죽어요.
공을 깔아놨
와, 팸이 안 죽어요.
아, 호그!
호그 선수 뭔가요?
있거든요.
팸이 안 죽습니다.
호그 안 죽어요. 너무 단단해요.
와.
네, 오히려 타라가 궁극기를 안 썼기 때문에 부담스럽거든요.
그래 빠졌고 좋아요.
자, 썼습니다. 좋아요.
이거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 또 끌어내면서 까자.
좋습니다.
자, 일단 별은 4개로 2개 더 많은 상황 다시 한번
와. 아,
오히려 끌어냈고,
끌어갔어요.
궁극기 써야죠.
아,
그렇죠. 이거 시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이거 한 번에 들어가면 이거
공격적으로
한 번에 한 번에 한
모르는 거예요.
들어갔어요.
라인 한 번에 들어가면은 다 잡아내나요?
번에 한 번에 다 몰렸어요. 몰렸어요. 몰렸어요.
자, 이거 아!
1초 역전합니다.
그렇죠. 아, 근데 한 번 다 잡히게
라인.
계속 끌어오면서
되면은 큰일
위험하죠,
아!
나요.
위험하죠. 데릴, 스파이크
아, 큰일 나요. 다 잡히면.
자,
잡혔어요.
아,
이거
럭키.
포코!
별이,
포코!
포코를 잡을 수
코코코코.
김항 선수가
있는 brawler가 없어요.
아!
캐리를 해버립니다. 후파파 선수 지금 물 올랐어요, 갑자기.
네네네네네.
이거 잘
자신감
자,
들어갔거든요.
보세요.
보시까지 잡으면 진짜, 야,
아, 이거 들어가주면 너무
후파파 판단 너무
이걸
좋죠.
좋아요.
잡았습니다. 볼을 일단은 뒤쪽에서 다시 앞쪽으로 끌어왔고요.
네.
패스 좋습니다.
이거 후파파 그냥
후파파 그냥
자, 카멜, 카멜, 카멜.
들어가요.
들어가죠.
그대로 파파가
아,
이렇게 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자, 근데 오히려
잘 들어갔는데.
자, 후파파 들어가는데.
후파파.
와, 후파파가 발로
아, 잘라냈어요.
야, 이걸 잡아내네요.
버렸어요. 이러면 패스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후파파. 이제 버릴 게 없죠.
와! 네.
아, 그렇죠.
같이 맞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시로로
아, 끌려갔는데.
끌려갔는데 다시 한번 끌어주고,
사람 오히려 또 끌어주면서
하지만 끌려요,
아,
아,
이거.
도리어 이렇게 되면
가젯.
아,
소수의 잼은 어딜 갔나요?
시간 내에 들어가지 못하면 패배할 수밖에 없는 팀인데.
그렇죠. 자, 여기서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무승부 갈 수도 있거든요, 이거.
네, 그렇죠.
자, 이제 재키 잡히면은 이제 탱커 라인이 없어요.
네. 근데 그런데 진 궁극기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콜트, 아,
자,
궁 패스!
궁패스, 여기 슛,
슛! 슛!
라이크루.
오, 그렇죠. 오, 좋아요.
비공격 맞췄습니다. 이제 강화됐죠. 아, 또 맞췄어요.
파이퍼 와, 이거 와, 쿠로로, 아니 후파파 선수 와,
아, 그런데 한 번에 또 잡아냈고. 아니,
야, 무섭게 들어왔어요.
그냥 들어가요.
거기다
야,
너 한 명 잡혔어?
럭키까지 잡아내는 후파파.
나 들어갈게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렇기도 하고.
지금 임포스터 팀은 먹을 생각이 없나요?
네.
욕심, 욕심.
가는데.
아, 먹었네요.
아, 후파파 선수 너무 잘 들어왔어요, 여기.
그렇죠, 후파파. 진짜 잘
자, 저기
아, 저기를.
들어갔어요. 사이드까지 막아버리고 거기다 럭키
누가 잡나요?
네.
선수도 위험하기 때문에 뒤쪽으로 빠집니다.
아, 이게 파이퍼가 너무 안전한.
좋아요. 자, 10개. 안쪽 럭키, 럭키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파이퍼.
이거 아,
나 파이퍼다.
궁이 차버렸어요.
그렇죠. 바로 살아나면서 이번 게임도 임포스터 가져가게 되겠네요.
아, 네.